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오늘 또 표현 하나 익혀볼까요? 자, make the cut. 이게 무슨 뜻일까요? Make the cut. 이게 골프 용어인데요. 왜 컷아웃 됐다. 어, 이런 말 할 때 make the cut 예선전에 이제 통과하다, 본선에 진출하다 할 때 cut을 쓰거든요. 그래서 make the cut 그러면은 합격하다, 목표를 달성하다, 본선에 진출하다 이럴 때 make the cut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본선에 진출 못하다, 예선을 통과 못하다, 뭐 합격하지 못하다라고 할 때는 어떻게 쓰면 될까요? Miss the cut 하시면 됩니다. Miss the cut. 자, 그러면 표현. 자, 저는 입사 시험에서 백오십 번 낙방했습니다. 와, 정말 이분은 상 줘야 돼요. 백오십 번까지 이렇게 시도를 해보는 것 자체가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이 만약에 누군가가 백오십 번 낙방한 사람이 있다라면은 어, 그 뭔가에는 크게 <laughs> 성공할 것 같습니다. 자, 그 스트레스를 이겨냈기 때문이죠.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자, I failed to make the cut on one hundred fifty employment exam. 자, 입사 시험을 영어로 employment exam 하면 되겠습니다. Employment exam. 자, 그래서 나는 make the cut 하는 것에 fail 했다. 실패했다. 다시 I failed to make the cut on one hundred fifty employment exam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럴 때는 멘탈을 어떻게 가져야 될까요? 백오십 번 낙방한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까지 아, 경쟁력이 없을까라고 스스로를 괴롭히는 그 생각 때문에 너무 힘들 것 같거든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나는 나의 목표는 한 뭐 이백 번 낙방해 보는 거야. 그때 내 기분이 어떨지를 한번 경험해 보는 거야. 라고 이제 계획을 <laughs> 그렇게 좀 수정해 보면 아, 스스로 멘탈이 무너지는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첫 시도 때 나는 합격하지 못했다. 그렇죠. 나는 make the cut 하지 못했다. 언제? 첫 번째 시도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I didn't make the cut on my first attempt. 첫 시도할 때 first attempt, attempt 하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I didn't make the cut on my first attempt. 나는 첫 시도 때 합격하지 못했다. 자, 다음. 상위 세 명의 도전자만이 합격하게 된다. 우리가 어차피 make the cut을 배웠으니까 세 명의 도전자만이 make the cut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상위 세 명만, 세 명의 도전자만 할 때 도전자? 아, 도전자는 뭐지? 라고 할 때 도전자는 contenders입니다. contender. contend가 도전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contender, 도전자. 그래서 only the top three contenders will make the cut. 다시 한번 only the top three contenders make the cut. 오, 상위 세 명의 도전자만이 합격하게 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합격하다 make the cut. 자, 뭔가에 합격을 하고 나면 정말 막 도파민 팡팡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모든 것에 그렇게 make the cut 잘 못하잖아요. 그죠? 세상은 make the cut에 fail 하는 우리들의 경험들로 많이 넘쳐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표, 배운 표현을 한번 말해보세요. 나는 입사시험에서 백오십 번 낙방했습니다. 아, 나 이, 이, 이분이 정말 있다면 난 이분 존경해요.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했죠? I failed to make the cut on one hundred fifty employment exams. 그죠? Employment exams. 입사 시험입니다. 첫 시도 때 나는 합격하지 못했다. 이거 I didn't make the cut on my first attempt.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didn't make the cut on my first attempt. 세 번째, 상위 세 명의 도전자만이 합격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할 때 도전자가 아까 contenders였습니다. 그럼 only the top three contenders will make the cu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make the cut 많이 하는 그런 경험 누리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